겜겜지 유튜브에 잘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갱갱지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이 아니라 콘텐츠는 해리포터 젤리빈 먹방 한번 해볼게요. 음, 일단 해리포터 젤리빈 맛없다고 많이 들었는데 궁금하니까 먹어봐야죠. 자, 열어봅니다. 어, 젤리빈이 여러 가지가 들어있네요. 여기에서 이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음, 어, 뭔지 모르겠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는 맛 같은데 일단 냄새는 그냥 아무 냄새도 안 나요. 더티 번즈? 아무튼 먹어보겠습니다. 음, 치약 맛이네요. 치약 맛. 치약 맛. 음. 맛있는데요? 후, 맛있는 게 걸려서 다행이에요. 음, 이번엔 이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레몬 같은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괜찮은데요? 왜 맛없다고 하는 거지? 음, 별 이상한 이름들이 있는 것도 있지만 맛있는 것도 맞는 것 같아요. 이번에는 음, 갈색을 먹어보고 싶은데. 오, 갈색. 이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마 이게 흙맛일 텐데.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흙맛이었어? 아무 맛도 안 나는데 살짝 뭐라고 해야 되나? 시나몬? 야, 아, 바로 삼켜야겠어요. 어, 못 먹겠어요. 어, 그렇게까지 맛없진 않았는데 그래도 별로였어요. 이번에는 어, 이게 뭐지? 잔디맛. 잔디맛 먹어보겠습니다.
그 현장 체험이나 그럴 때 갈 때 풀 향기 나잖아요. 그 느-, 딱 그 향이 나요. 아, 이게 뭐야. 그래도 먹을만 한데요? 아, 이것도 <laughs> 뱉어야겠어요. 아, 처음에 치약 맛은 괜찮았는데 뭐지? 이번에 이 빨간색. 아, 어, 신나. 아, 이제 맛없는 거는 이걸로 정해야겠어요. 아, 어, 시나몬. 아, 여기 썩은 달걀 맛은 어, 못 먹을 것 같아요. 맛있는 거 먹고 싶어요, 이번엔. 어, 이건 뭐지? 핑크색? 핑크색은 캔디. 오, 맛있는 거. 역시 맛있는 거. 맛없는 게 여기 한가득인데 좀 못 먹겠어요. 어우, 시나몬이 이 정도면은 후추 맛은 어떻게 먹어요? 자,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해리포터 젤리빈이었어요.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들 모두 구독, 좋아요 누르셨나요? 누르셨다면 소리 질러! 그러면은 다음에 만나도록 할게요. 더욱 재밌고 즐거운 콘텐츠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